하동의 유명한 곳 중에 하나인
지리산 국립공원에 있는 쌍계사입니다.
예, 예, 쌍계사에 도착했습니다.
아, 호.
어, 지금 한 시 정도 됐는데요.
아마 삼십삼, 사 도 넘을 것 같아요.
엄청 뜨겁습니다.
예, 오늘
저희들이 아, 예, 다리를 건너가서 여기서 한 어, 사백 미터요?
사백 미터 된다.
예, 사백 미터 걸으면, 예, 길에서 사백 미터 걸어서 가면 쌍계사라고 하는데, 야, 저희들이 사실은 아,
다리를 건너가면 아마 곧 나올 것 같아요. 어. <laughs> 여기까지 오기에 많은
집에서 나오, 집에서 나온 게 아홉 시 사십 분 버스를 타고 지금 한 시, 한 시에 도착했으니까 거의 세 시간 이십 분, 세 시간 이십 분 걸려서 왔어요.
아홉 시, 여기 열 시 십 분 차를 타려고 했는 거였는데. 지금 예뻐요.
아, 세 시간 이십 분 버스를 다 탄 게 아니고 저희들이 그 버스 시간표 계산을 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유, 그런데 이 다리 건너와 <laughs> 여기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아유. 예.
아유, 여기 물 좀 보세요. 세상에 물이 이렇게 깨끗하고 맑습니다.
지리산 유명물인데, 그럼.
아유, 그 주민, 그죠? 주민이 그때 주민 중에 한 분이 여기는 뭐 식수, 식수 정도, 식수를 할 수 있는 것만큼 물이 깨끗하다고 하더니만 정말 물이 깨끗합니다.
어, 그러네.
자, 그래서 저희들이 하동읍까지는 저희 숙소에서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이어서 버스를 타고 이 쌍계사로 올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쌍계사로 직접 오는 버스가 없어서, 그죠?
아, 발 담그고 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열 시 십 분에 있다고 해서 내렸는데 나타나지를 않아줬어요.
하동읍에서, 그렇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열두 시 버스를,
예. 그래서 하동읍에서 열두 시 버스를 타려고 기다렸죠. 그죠? 한 시간 반 정도.
예.
그리고서 이제 열두 시 버스를 타고, 아, 이곳에, 예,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한 1시간 십 분 걸렸다고요?
오늘 버스 편으로는.
지금 한 시니까 열두 시 한 시간 걸렸네.
예, 한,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자, 이 쌍계사에 도착했는데, 아, 재밌는 건요.
예.
오늘이 하필이면, 하필이면 <laughs> 장, 장날이었어요.
어, 장. <laughs> 예, 이일 칠일장이라는데요. 오늘 하동 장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버스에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아, 승객들이 아주, 어, 이 한 시간 거리 안에 곳곳에 가셔야 되니까, 어, 완전히 만 원 버스가 돼서 백 원을 내고 타는데 만 원 버스가 되면서 <laughs> 저희가 왔습니다.
어, 예. 예. 아주 뭐 장날이어서 많은 분들이 뭐 대, 뭐 대부분이 다 나이 드신 노인분들이어서 저희는 뭐 거의 뭐 막내 축에 속하잖아요.
아, 장 보시고 오느냐고. 노인들, 어, 어르, 어르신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서서 버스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오니까 이제 자리가 나기 시작해서 이제 앉아서 왔는데, 아이고, 이게 아주 덥고 장날에 또 버스 기다리는 시간 해서 어쨌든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집을 나선 지 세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저희들이 드디어 이 쌍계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삼십 분 이상. 지치고 있어요, 벌써?
네.
여기 쌍계사 다리 건너자마자 길이 한 뭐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 쌍계사. 예. 어,
한 다섯 갈래 길인 것 같은데.
예.
골짜기 골짜기로 나가는 건가 봐요.
조그만 다리를 하나 건너서 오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 여러 갈래 길이 나뉘는데 여기 큰 석비가 하나 있고요.
초등학교 저기 있고, 저기에 무슨, 아, 쌍계산 일로 올라가면 되는 거네.
예, 쌍계사는 이쪽으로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예.
어이구, 쌍계사가 영 점 칠 킬로미터예요. 어휴, 쌍계사 영 점 칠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 뭐 어쩔 수 없죠. 뭐.
칠백 미터를, 자, 세상에,
산으로 올라가 봐야죠. <laughs> 아까 사백 미터, 여기까지가 사백 미터인가 봐요.
이 지금 거의 한 삼십삼 도, 체감 온도는 뭐 엄청 더 되겠지만, 야, 어쨌든 뭐 어떡합니까?
서문마을이라고 써있네. 여름에 이렇게 걷고 돌아다니는 여행은 굉장히, 어, 힘이 좀 드는 <laughs> 경향이 있는데요.
예. 그러게요. 여름에 다니기에는,
그래도 산으로 올라오니까 조금은, 어, 바람이라도 저 밑에보다는 좀 난 듯해요. 근데 나무가 많아 그런지. 근데 뭐 이거 그늘 없이는, 양산 없이는 걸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예, 민박집, 뭐 식당 이런 것들이 많네요.
예.
하,
아이고, 잠깐만요.
그 폭포까지가,
저도 우산을 꺼내야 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잠시 나무 그늘에서 우산을 좀 꺼내야 되겠어요.
네.
아, 예, 쌍계사로 올라가는 왼쪽 편에, 아, 이렇게 제법 큰 계곡이 있습니다. 아주 맑은 물이 힘차게 내려오고 있어요. 큰 바위들도 있고, 예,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만 이 햇빛에 나서기만 하면 엄청 덥습니다.
아, 아, 물소리.
엄청. 예, 이제 나무 그늘이 좀 나타나니까, 그리고 왼쪽 편에 시원한 계곡에 물 흘러가는 소리, 거기서 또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합쳐져서 아이고 조금 낫습니다.
계곡물. 바람이 오네요. 아우, 확실히
여기 무슨 표지판이 잔뜩 있네요.
서문마을, 성문마을.
성문마을, 뭐 쌍계 펜션, 펜션이 많고요.
아, 우리는 계속 쌍계사로 올라가요.
쌍계초등학교, 쌍계사가 여기서부터 또 삼백 미터.
그거 빨리 온 거네. 뭐 영 점 칠이었는데, 갑자기.
그러게요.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네, 이 모든 것을.
저기 이제 올라가는 길이 아마 쌍계사 길이 잘 닦여져 있군요.
시원해요.
아, 점점 올라갈수록 이제, 예, 조금 더 이제 시원해지는군요.
여기가 시원하겠네. 여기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겠는데, 그냥 어디서 말도 안 되네. 천년 선찰, 쌍계사.
아,
이거 천년이 넘는데요. 천육백 년이라고 그런가?
아, 이렇게 천년선찰 쌍계사입니다. 쌍계사 제일 행선 길입니다. 아, 네. 아, 예. 자, 길을 타고 올라갈수록 이제 깊은 숲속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시원한 계곡이 나타나고 제법 많은 양의 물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아마 비가 와서 그럴 수도 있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물이 아주 깨끗해서 아, 정말 발, 손 담그고 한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아, 바람이 시원한 바람도 불고 좋습니다.
여기에만 이렇게 심네.
예.
움직이기 싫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길을 따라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쌍계사 올라가는 길이 아주 예쁩니다. 잘 단장되어 있고 옆으로, 양옆으로 키 큰 소나무들이 즐비하게 서 있고, 아, 또 햇빛을 가리어서 또 그늘도 만들어 주고요. 지금은 오른편 쪽으로 계곡이 있어서 물 내려가는 소리가 아주 시-, 시원하게 들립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으네요.
여기가 쌍계사 대형견이고 더 올라가면 폭포인데
네. 쌍계사 대웅전, 불일폭포, 청학동 불일폭포도 그쪽으로 가네요.
이게 얼마나 간다 이게 소나무 더 간다는 게 뭐야?
어.
진짜 조금만 가면 돼요.
<laughs> 뭐 따로 따로 고행이 없고 필요 없어요.
너무 더워.
<laughs> 이 무더운 날씨에 이 쌍계사를 뚜벅뚜벅 언덕을 타고 걸어 올라가는 것, 올라가는 것 자체가 한편으로는 고행입니다.
근데 피부가 좋아지긴 좀 고행이야? 순례길?
이 무더위에 땀이 스물 스몰 스몰 뭐 온몸에 지금 땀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어디를 순례하는 거지? 아, 되게 예쁜 폭포도 있네.
그래도 산속에 이 깊은 계곡 물소리를 들으니까 네, 몸은 뜨겁고 열이 나고 땀이 나지만 마음은, 마음은 아주 개운하고 시원한 느낌이죠.
아, 이열치열입니다. 이건 나중에 개운하잖아. 아, 또 눈에 또 너 땀이 나 흘러 들어가네.
아, 여기가 이제 뭐 건물들이 있는 것 보니까 여기, 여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른편으로는 문화예술관 템플스테이가 저 뒤에 산중턱에 있는 건물이 템플스테이 같고요. 그 다음에 직진으로 올라가면 종무소, 왼쪽으로 가면 대웅전. 대웅전 쪽으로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불인폭포 써 있네요.
폭포 여기서부터 이 점 오 킬로미터 나간다고 써있네. 거기에 폭포 써있잖아요. 이 점 오 킬로미터.
슈퍼 빠지면 얼마 걸려?
아이고 세상에.
그러니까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
아유, 오늘 같은 날씨에 뭐,
아니 근데 이렇게 시험만 하면 갈 수도 있지.
아, 저희들이 불일 폭포까지 오늘 기대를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 점 오 킬로미터면 아이고 뭐 이 날씨에 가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진짜 길이 없어서
아, 요 안에도, 경내 안에도 이렇게 조그만, 아, 계곡이 있습니다.
이거 봐, 삼신산. 여기서 이렇게 쭉 있어, 시가. 차문화. 여기 결국 쌍계사에 시가 유명하다 그러니. 아, 이거
어, 나무들이 키가 아주 쭉쭉.
천년고찰이잖아, 아빠.
예.
오래된 데니까.
아, 천년이 됐다고요.
넘는 신라시대 때부터 됐어.
어이구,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쌍계사군요.
밑으로 걸으면 걸을만해. 그죠? 해만 쭉 내리치면 이렇게 무르익으니까
예. 이 안에, 그죠? 경내 안에 이렇게 계곡이 있어서, 조그만 또 계곡이 있어서, 아, 나름대로 또, 예, 저 뒤에는 대나무 숲이 있고요.
대나무 숲도 있고 뭐 정말 운치가 있고 경치가 너무 좋네요.
아, 뭐, 대나무들도 키가 큰 대나무들이 있고요. 이거 보세요. 소나무들이 키가 엄청 크게 자라올라서 다행히 또 나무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애원별 정문하고 나서
아이고. 자, 여기서 삼신봉 구 킬로미터, 상불제 오 점 오 킬로미터, 불일폭포 이 점 구삼도 육백 미터.
국사암까지는 갔다 와야 되나? 거기에
아이고. 네, 큰 건물이 하나 나타나는데 아주 좀 오래되어 보이는군요. 아, 약수. 네. 팔영루. 팔영루 앞에 아주, 아, 예, 좀처럼 못 보던 탑이, 석탑이, 아, 높게 서 있습니다. 예, 층마다 종이 달려 있어요. 어, 이렇게 종이 달려 있습니다. 아, 예. 저런 형태의 탑은, 어, 못 보던 것 같아요. 종이 달려 있네요.
이게 아, 하동 쌍계사 구 층 석탑. 아, 여기는 성보박물관, 박물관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 보수공사를 많이 하는군요. 하기야 건물이 오래되었으니까 아마 보수공사를 이곳저곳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대웅전, 나한전 가는 길. 예, 돌계단을 올라서, 어, 예. 자, 쌍계사가 규모가 제법 큰 규모의 사찰이군요. 아, 어, 이거. 자, 저기에 대웅전이 있습니다.
벨이 아주 멋있는 게 있어. 자유가 보는. 여기는 그냥 강, 강당 같은 거고.
아, 이거 뭐는 건가?
그래서 여기,
괘불전.
여기는 출입 금지니까 여기도 지나가면 안 되겠다.
아, 북과 큰 종과 큰 북이 있습니다. 저기 또 계단이 막, 아이고, 건물이 이름, 이름도 여러 종류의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오래.
저 대웅전은 뭐 저희들이 불교 신자가 아니어서 잘은 모르지만, 예.
저 뒤에도 또 뭐가 많잖아. 또 가보면 되겠네. 저 쭉 올라갔다가 한 바퀴 희한하네. 거북이가 확실해?
거북이에요, 거북이. 거북인데 얼굴은 꼭 개처럼 생겼어요.
뭐야, 이거 거북이 이름 무당인가?
대웅전. 문화재 보호.
아니, 표가 난다는 거지. 여기 입구가 표가 나는데 여기는 아예 뚜껑 나무색에다가 이, 이 색깔이, 이 색깔에 이 색깔 이게요. 그러니까 아예 표가 안 나. 그래서 그 밑에에다가
주변에 조그마한 나한전, 예, 여러 종류의 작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명부전. 자, 이것도 아, 유형문화유산이군요. 아, 숙종 십삼 년 천육백팔십칠 년에 처음 지어졌다. 어, 한 사백, 사백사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여기가 멋있네, 아빠.
돌계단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면서, 네,
여기가 멋있는 게 많은데 여기 유명한 거. 저기서 암각화 같은 거 한 거, 그죠?
아, 여기는 불을 태워서, 아, 불을, 예, 어디, 불을 태워서, 그, 뭐죠?
그때 우리 어디서 보던 거. 유튜브에서 그 말레이시아에서 본 것처럼.
부적을, 부적을 태워서, 예, 뭐, 나, 나쁜 기운, 뭐, 그런 것들을 태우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거 같아. 근데 느낌이 되게 비슷한데? 이거 결국은 아트 세트처럼.
여기는 특이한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은, 이런 디자인의, 아, 이것도 일종의 탑 같은데, 예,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화엄전인가요? 자, 갑시다. 어휴, 제일 더운 한낮에 뙤약볕 아래에서 저희들이 쌍계사를 살펴보느라 아, 좀 덥습니다. 네. 자, 모든 공간이, 네, 다 이 나한전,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 유형문화유산이고요. 최초의 팔백사십 년에, 어, 세워졌으니까 천이백, 어, 지금 천이백 년 전에 처음으로 세워진, 아, 나한전이라고 합니다. 네. 뭐, 거의 모든 쌍계사에 있는 모든 전들이 다 문화유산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천년 역사를 갖고 있다고 하니까.
아, 아이고, 대나무들이, 키 큰 대나무들이 쭉쭉 뻗어 있습니다. 아, 여기가 뭐죠? 천왕문이에요?
아까 우리 지나간 것 같은데?
천왕. 저쪽으로 옆으로 지나갔죠.
아, 저쪽으로 왔구나, 우리가.
<laughs> 여기도, 어우, 이건 뭐죠? 코끼리처럼 생기기도 했고. 자, 저희들이 가만있어. 지금 저희들이 한 어느 정도 머물렀을까요?
지금 시계가
아, 두 시, 두 시쯤 됐으니까 우리가 한 시, 아, 한 시간 정도.
한 시쯤에 저기
자, 저희들이 한 시간 정도 이 쌍계사를 사실상 그냥 대충 둘러봤어요.
둘러보고,
너무 <laughs> 더워가지고. 야, 예,
아니 그리고 사실 꼼꼼히 보더라도 여기에 절에 아예 불공을 드리러 왔거나 뭐 공양을 하러 오신 분들이면 예, 오래 계시겠지만 저희는 관광객이라는 <laughs> 예, 구경을 온 상태라 어우 무슨 날벌레 벌레들이 막 있어요.
예. 예, 수행, 예, 수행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예, 출입이 금지가 되는 구역들이 있고, 예.
예, 수행하시는 공간 뭐 이런 데가 있어서
자, 어쨌든 천년 고사, 고찰.
고찰, 고찰, <laughs> 고찰, 고찰, 고찰에 들렸다.
<laughs> 이래서 그런지, 네, 그 안에 조그만 전들이 많이 있는데, 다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고요. 아, 저, 제법 규모가 큰, 예, 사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자동차로는 접근하기가 쉽게끔 잘 도로도 잘 정비돼 있고 주차장도 있고, 예, 누구든지 차로 오시는 분들은 쉽게 오셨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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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하기야 뭐 요즘 뭐 차 없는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들 같은 뚜벅이들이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다니기에는 조금 힘들고, 그래서 또 저희들이 아, 불일폭포, 불일폭포까지 계획을 했었는데 여기서 이 점 육 킬로미터나 더 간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래서 <laughs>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네, 저희 탓에 그냥, 예,
예, 여기에 옆에 있는 그냥 폭포들, 아, 계곡물들 <laughs> 소리로 위로하면서 일단 갑니다.
어, 예.
<laughs>
다음에, 다음을 기약하고 불일폭포는 오늘은 쌍계사를, 아, 대충, 네.
그래도 여름에 이렇게 오시면 산, 그러니까 나무들이 워낙 울창하고, 그죠? 나무 아래는 그래도 선선할 수 있고, 계곡물도 있고, 예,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laughs> 예.
예. 거의 한 두 시간 간격으로 차가 있어서, 예.
아, 애매하게, 어.
차를 하나, 차를 하나 놓치면 또 두 시간을 여기서 애매하게 기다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 시간, 아, 원래 계획대로, 아, 버스를 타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제 부랴부랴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
하산길도 예뻐요. 하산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올라
내려오면 이렇게 맞은편에 제법 높은 산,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는 산이 딱 버티고 서 있습니다.
지리산은 언제나 좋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둘러가면 진짜.